카메라 앞에서도 당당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makeover. 신의 한 수는 부혜진 원장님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김솔희 양의 미소 메이크업 신의 한 수는 치아 성형입니다.
치아
아, 치아
아, 치아 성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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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희 양이 입 모양이 약간 돌출되어 있어요.
네.
윗니 6개, 아랫니 6개에서 라미네이트를 시술을 했습니다.
아, 라미네이트를.
예. 기존의 각도는 치아 각도가 옆모습에서 봤을 때 한 15도 정도 경사, 15도에서 20도 정도는 경사가 튀어나와 있었어요.
15도? 치아 자체가요?
네네. 라미를 통해서 각도를 90도, 0도로 개선을 했죠.
솔희 양 하면 계속 귀엽게 웃는 이미지가 있는데
네.
네.
생각보다 되게 대공사가 진행됐던 것 같네요.
네, 활짝 웃기 때문에 치아가 다 보이잖아요.
네. 네.
옆에서 봤을 땐 그 돌출된 각도가 약간은 촌스러운 이미지로 보일 수
옆에서.
아, 네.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개선함으로써 좀 세련된 이미지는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솔희 씨를 저는 이제 계속 봐왔기 때문에
네.
네.
이 웃는 모습이 어떤지 알거든요. 이 makeover 된 모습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약간 충치도 많았다면서요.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다행히 밖으로는 아니고 안쪽으로 충치가 생겨 있었고, 그래서 그거를 충치 치료를 다 하고 그 위에 이제 라미네이트로 예쁘게 개선을 해주었습니다.
네. 프로그램에 충치 치료는 안 들어가 있었거든요.
서비스?
지금 김솔희 양이
네.
네.
서비스로 공짜로.
네.
<laughs>
또요. 여자라면 누구나 땡땡 미인을 꿈꾸죠.
어?
땡땡?
뭘까요? 네.
뭐지?
땡땡민.
뭘까? 뭐, 엉덩이?
아,
<laughs> 엉덩이?
아니면
아닙니다. 바로 피부 미인인데요.
아,
아, 피부.
네.
피부미인.
저희가 연예인들은 이제 항상 조명 밑에 있으니까 잡티가 참 많이 생겨요, 원장님.
네. 맞아요.
근데 보니까 이제 화장도 중요한데 화장을 지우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아,
아까 제안을 하는 거 보니까 아마 화장하고 이제 크린스 크림 쓰잖아요.
네.
크린스 크림으로 굉장히 세게 이렇게 이게 비비고 있더라고요. 깨끗하게 지우려고.
네네.
사실은 그 자체가 굉장히 어떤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마도 이제 김솔희 양의 피부에 또 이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게 krump라는 공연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강하게 한 상태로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아마 공연을 할 때마다 좀 많이 피부 트러블이 생길 것 같은데 노영주 원장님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김솔희 양의 피부를.
그래서 김솔희 양의 피부 성형 메이킹의 신의 한 수는
네.
네.
바로 주근깨와 잡티, 모공 관리였습니다.
아.
주근깨는 약간 유전적인 영향도 미치거든요.
아,
그래서 뭐 메이크업 지우고 나서 특별한 관리도 하지 않고 그래서 모공도 굉장히 넓어진 상태고요.
네. 아.
이러다 보니까 피부에 잡티도 많고 이 관리들을 하는 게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야, 모공 하면은 진짜 제가 잘 알아요.
아니, 근데
박재민 씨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저는 이제 모공이 아니라 모구멍.
그러니까 모공부자, 모공부자.
네, 저는 커서 모공 보자.
<laughs> 네.
가득해요, 그냥 모공이. 저도 한번 찾아갈게요, 노 원장님.
재민 씨도 빨리 와서 뭐 더모톡신이나 이런 시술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우리 댄서로서, 우리 여자로서 자존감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또 남아있는데, 김준호 원장님.
김솔희 씨를 위한 신의 한 수는요, 얼굴 윤곽 라인의 개선입니다. 김솔희 씨의 정면과 측면에서 보여지는 코와 얼굴 전체적인 면의 윤곽 라인을 바꾼 거였는데요.
네.
시술은 세 가지가 진행이 됐어요.
세 가지요.
간단한 쌍꺼풀.
네.
중요한 거는 두 번째 이제 코 수술. 코 수술은 길고 그다음에 각도가 옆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90도 이상 보이게. 네. 그리고 이 콧볼이 좀 넓어서 복코처럼 보이는 거는 좀 줄여주고.
아, 콧볼 축소까지.
네, 그래서 좀 세련된 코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두 번째였고요.
네.
세 번째는 광대뼈 축소술을 했어요.
아, 광대뼈요?
네, 얼굴에 이 광대뼈가 넓으면은 상대적으로 눈, 코, 입이 몰려 보여요.
네, 그렇죠. 상대적이죠.
그래서 광대뼈가 쑥 들어가면은 상대적으로 눈, 코, 입이 비율이 맞으면서 얼굴이 짜임새가 좀 있어 보일 거예요.
그 여백의 미가 좀 줄어드는 거죠.
여백이 없어지는 거죠. 훨씬 좀 세련되고 도시적이고 본인의 댄스에도 좀 맞는 그런 느낌의 얼굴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얼굴 사이즈가 확 줄었겠네요.
그럼 얼굴 줄어든 거죠, 사이즈가?
그리고 사실 중요한 게 솔희 씨가 웃을 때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맞아요.
네.
앞에 광대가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오면서 그 부분은 전혀 안 변했어요.
그러면은 아, 그 역광대만.
네. 그렇죠.
앞광대는 놔두고.
그래서 아마 딱 보시면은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오히려 드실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은근히 예뻐진.
네네네.
근데 그게 더 어려워요. 그게 성형수술이 아주 훌륭한 성형수술은 자기 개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변화시켜주는 거.
네. 와.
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바꾸는 게 아니라 있는 상태에서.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거는 사실은 웬만한 의사들은 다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변하는 거.
자신의 그 매력을 살리면서.
예, 그렇게 정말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
댄서 김솔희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대망의 makeover 스텝 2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댄서 김솔희 씨가 다시 태어나는 그 순간 스텝 2. 네, 함께 보시죠.
격렬한 춤 동작으로 그 누구보다 활동량이 많은 솔희. 하지만
근육량보다 지방량이
체지방도 또한 많거든요.
지방이 좀 많은 편이에요.
닥터 군단에게 내려진 미션, 솔희의 숨겨진 바디라인을 찾아라. 먼저 장두열 원장이 지난 인바디 분석 결과를 토대로 수술 부위를 결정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솔희 씨 이제 전체적인 체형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허벅지 안쪽에 있는 지방을 제거할 거고요. 워낙 또 그 근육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한다고 해서 이제 허벅지가 완전히 가늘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허벅지에서의 그런 그 문제가 되는 라인상에 좀 약간 그 불균형이 있는 부분은 이번 수술로 어느 정도 호전이 될 것 같습니다.
수술에 들어가기 전 디자인 작업을 시작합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수술실에 들어가는 솔희. 마취가 시작되고 숙련된 손길로 지방흡입술을 진행하는 장두열 원장. 지방만 배출해내는 것이 이 수술의 포인트입니다.
허벅지 지방 흡입술은 허벅지 지방세포 안의 지방을 외부로 배출하여 몸속의 지방을 제거해내는데요. 운동으로 해결하지 못한 몸속 지방을 단시간의 수술로 슬림한 몸매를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드디어 수술을 마치고 나온 장두열 원장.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희가 보통 한 400cc 정도를 뽑으면 허벅지 안쪽에서 이제 많이 뽑는다고 하고 있는데, 솔희 씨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한 500에서 한 600 정도, 그 정도 사이로 그거보다 한 1.5배, 평균치보다 1.5배 정도가 나왔습니다. 갸름한 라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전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호전된 다리 라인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렬한 춤과 비뚤어진 자세, 체형이 안 좋은 생활 습관은 모두 가지고 있던 솔희였는데요. 이런 그녀의 척추를 바로잡아줄 구원투수가 등장했죠.
솔희 씨 몸매는 한마디로 지금 구부정하면서도 이렇게 잘록한 라인이 없는 통짜 몸매인데, 이 부분들을 이제 건강한 척추 구조를 바로 잡으면서 다리도 길게, 허리도 잘록하게, 목도 가늘고 길게 이렇게 보다 더 여성스럽고 슬림한, 그러면서도 더 이런 댄스 능력은 더 향상된 그런 건강한 몸매로 바꿀 것입니다.
먼저 인상기를 활용해 뼈가 움직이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교정 치료에 들어갑니다. 대략 3개월간 이어진 솔희의 체형 교정 치료. 솔희의 자세를 교정하는 골반 균형 치료는 틀어진 뼈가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하고 그 원인인 골반을 바로잡아 전신 체형을 바로잡게 되는 시술입니다. 바디라인과 체형 교정 이후 완벽한 몸매를 위해 피트니스 센터를 찾은 솔희.
활동을 안 하실 때도
인바디를 통해 솔희의 운동 플랜을 짜기 시작했는데요. 역시나 이것의 굴레에서는 벗어나기 힘든가 봅니다.
김솔희 씨는 하체 쪽에 지방이 좀 많은 편이에요. 보여주기 위한 그런 동작들을 위주로 몸을 써왔기 때문에 거기에만 익숙한 근육들만 발달됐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동안에 사용하지 않았던 근육들을 사용하게 될 거며, 그렇게 되면서도 균형 잡힌 몸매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간단한 체력 체크 후 솔희의 맞춤형 하체 근력 운동 시작. 자타공인 체력왕답게 모든 운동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녀인데요. 솔희 씨, 3개월 후 S라인 몸매 볼 수 있는 거죠?
지금보다도 훨씬 더 자신감 있는, 그리고 남들 앞에 섰을 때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몸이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바디메이커들의 임무 완료! 과연 이들의 노력은 성공적으로 빛날 것인지 스튜디오에서 확인하세요.
네, makeover 스텝 2. 몸의 라인과 구조를 올바르게 잡는 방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김영민 원장님과 장두열 원장님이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Makeover에 앞서서 김솔희 씨를 스타로 만들 신의 한 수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김솔희 씨의 body making의 신의 한 수는 다리 라인 살리기입니다.
다리 라인.
그 시술을 해서 지방을 이제 빼내게 되면은 지방세포가 그 부분에는 없기 때문에 나중에는 오히려 그 부분에 체중이 증가를 해도 살이 찌지 않는 곳이 돼버리고 맙니다. 예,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체형 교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요즘 지방 흡입이라는 거는 뭐냐면 날씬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이 body, 이 다리 라인을 만들어준다.
다리 라인은 네.
절대 안 빠지는 그 부분을 이제 빼주면서.
이게 막 새 다리처럼 일자 다리가 아니라 이렇게 좀 지방이 있어도 이렇게 매끈한 다리.
그거는 너무 환상, 그렇게 그렇죠. 어느 아시잖아요.
네.
그 특정 부위 그에 이렇게 찌는 데 부위 아시죠?
네네네.
예, 안 빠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살짝 이제 조금 빼게 해주면 라인이 훨씬 더 길어 보이고.
장두열 원장님께서 지금 좀 어려웠을 것 같은 게 이 피하 지방이라고 하는 게 근육 위에 있는 지방층이 아니라 근육이 머금고 있는 지방인 거죠.
이제 솔희 양처럼 이제 근육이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근육이 원래 많았던 사람들은 그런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점점 더 펌핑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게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체형적으로는 더 안 좋은 결과를 보이는 결과도 있습니다.
정말요? 그러니까 자기 몸의 근육량과 지방량을 정확히 알고 운동을 해야겠네요.
네.
네, 귀여운 악동 이미지를 가졌던 김솔희 양. 어떻게 변했는지 진짜 궁금하죠.
네. 너무 막 걱정되기도 하고 약간 아빠 마음이랄까요?
잘 안 됐을까 봐?
딸 같은
뭐 잘 안 됐을까 하기보다는 좀 어떻게 됐을까 뭐 좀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하고 기대가 그래도 무엇보다 많이 됩니다.
네.
우리 그럼 첫 번째 주인공 김솔희 양 만나보겠습니다. 솔희 양 나와주세요.